전한길 어, 선생께서는 강사 선생께서는
네.
<laughs> 강사 선생께서는.
왜 이 저 머뭇거리느냐, 이
예예예예.
예.
참모가 이게 지금 잘못 저 어, 이, 이 일을 다루고 있는 것 같다라고
예.
네.
하는데 그 참모가 저예요.
예.
아, 그래요?
어, 근데 제가 연락만 받은 건데
네네네.
예.
어쨌든 어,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, 사실 거기 가서 질문 답변을 하는 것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.
예.
왜냐하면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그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하면 되잖아요.
음.
음.
근데 지금은 가느냐 안 가느냐 가지고 논란을 벌이니까 이게 좀 애매한 거죠.
네. 예. 아.
저는 어, 우리 제가 좋아하는 김어준 어, 공장장의 방송에 한 이 년 동안 고정 출연했거든요.
맞습니다. 예예.
네.
그런데 저보고 어, 좌파라고 별로 이야기를 안 했어요.
네. 예.
네.
물론 저 댓글에는 엄청 욕을 먹었지만
아, 저는 거기 나가시는 거 보고 진짜 대단한 멘탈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엄청 우리가 사이가 좋기 때문에.
예.
그리고 또 제가 그 방송을 어, 보고 듣는 분들이 많잖아요.
어.
예.
음.
이 동시 접속자가 이십만이 넘고요.
영향력이 있으니까. 예.
네, 맞아요. 예.
조회수가 한 이백만이 되는데
음.
예.
그분들 중에 일부라도 제가 교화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?
교화할 수 있
계몽?
뭐 계몽까지는 안 되더라도 아, 그 우리
<laughs>
네.
공장장님이 늘 뉴스를 생산하는데 이게 어, 불량 뉴스를 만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좀 해야 되거든요.
어. 예. 예.
어, 근데 마찬가지로 전한길 씨도 저를 불러주면 제가 가서 이야기하려고 그래요.
아.
음.
너무 그 지금 빈수레가 요란하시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저는 또 안
음.
아.
불러줄 것 같아요.
너무 십만 당원 끌고 왔다고 좀, 좀 장사하고 좀 하신다.
아.
십만 당원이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본인이 당원을 끌고 온 분들은 없는 걸로 알아요.
네.